이제 저는 세안을 하고 물을 다 닦고 나와서 미스트를 뿌려주면서 사용할 거예요. 얼굴이 충분히 촉촉해졌으면 자, 기계를 나오죠? 다음 세 가지 중에 선택하라고 왔다 갔다 할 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1단계. 너무 세게 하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피부 결을 따라서 움직여주시면 돼요. 이거는 주름 관리 앰플이고요. 똑같이 킨 상태에서 2단계. 이번에는 반대로 여기가 이렇게 되게. 이거는 아래로 올려주는 거예요. 3단계는 빨간 물빛이 나와요. 이렇게. 와우. 팽팽해지게. 이거는 탄력과 주름이 좋아요.